샬롬, 속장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상으로 속장 교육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아, 이제 칠월 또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 칠월 마지막 주 또 팔월 일일까지 우리 두 주 이제 속회 모임 하시고 또 팔월 한 달은 아, 이제 속회 모임이 방학입니다. 아, 전반기 어쨌든 우리 속회 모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고요. 어, 이번 주 다음 주 어, 이제 에, 속회에서 나눌 공과를 잠깐 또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에 이제 로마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데 에, 이번 주 중에 속회 모임에서 나눠야 될 내용은 내 안에 괴물을 몰아내라 라고 하는 로마서 말씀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이고요. 아, 이제 이 말씀은 내 안에 이 죄성이라고 하는 죄의 경향성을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자꾸 이제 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또 하나님을 거부할 때에 그 죄성은 여지없이 이 괴물이 되어서 내 삶을 초토화시키고 또 주변 사람들을 어려움에 빠뜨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부분들을 지적하면서 내 마음에 하나님을 두고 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어 사는 삶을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 당시에 이제 그 당시에 로마에 살고 있는 우리 이제 그리스도인들 또 로마 사람들의 그런 상황들을 바울은 지적하면서 이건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은 결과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첫째가 성적 타락이었습니다. 동성애가 만연했고 어, 지도층부터 그런 성적 타락이 만연했고 어, 그런 상황에서 어, 이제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또 그런 부분들을 따라갔습니다. 아, 이런 부분을 바울은 이제 지적을 하면서 그 성적 타락 역시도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은 결과 죄의 괴물이 이제 나타난 가장 첫 번째 결과가 바로 이 성적 타락이라고 지적을 합니다. 이어서 바울은 스물한 가지의 죄의 목록들을 쭉 이제 열거를 하면서 이 역시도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은 결과라고 어, 말을 합니다. 어쨌든 이제 이번 주 속회 모임에서 내 안의 괴물, 누구에게나 그 죄성이라고 하는 괴물은 살고 있어요. 하나님이 안에 계셔서 그 죄성을 누르고 정말 그 죄의 괴물을 묶을 때에 우리는 뭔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바울의 권면을 잘 마음에 새겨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말씀에 대한 이 적용 나눔을 두 가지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싫어하고 거부함으로 인해 죄의 괴물이 나타나 내 삶을 위험에 빠뜨린 적이 있었나요? 어떤 죄의 괴물이었나요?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 질문은 당신 안에 있는 죄의 괴물, 죄성을 잠재우고 몰아내는 당신만의 영적 방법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한번 우리 속도원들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팔월 일일 나눌 속회 공과는 심판하고 판단한 대로 너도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본문 말씀이고요. 어, 이제 이 말씀은 어쩌면 예수를 잘 믿는다고 하는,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 당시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유대인들을 향한 권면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이 말씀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바울의 오늘 지적을 보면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스스로 뭔가 거룩하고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죄를 짓는다고 하는 겁니다. 어떤 죄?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난하는 죄예요. 자기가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 잘하고 뭐 예수 잘 믿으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서 오히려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난하는 기준이 된다면 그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어쩌면 예수 잘 믿고 예수 오래 믿고 직분을 가졌다고 하는 우리들이 저지르기 쉬운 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바울은 이제 우리의 잘못을 지적을 하면서 그런 권면을 합니다. 구원받은 믿음은 반드시 행함의 열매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로만 뭐 잘하는 것이 아니고 뭐 남을 지적하고 판단하는 그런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행함을 통해서 그 믿음은 드러난다는 겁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말만 잘했고 스스로 의롭다고만 했지 본인은 그런 삶을 살지를 않았던 거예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바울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심판 기준은 항상 열매라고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잎사귀가 풍성한 무화과 나무 같았습니다. 말은 많았고 잘했고 정죄하고 비난했는데 본인 스스로는 열매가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 바울은 이 부분을 지적을 하면서 나중에 하나님의 어떤 그 이 보응, 심판은 반드시 그 열매를 통해서 나타난다고 어 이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바울은 그렇게 권면하죠. 모든 사람에게 그래서 복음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진짜 만나면 열매를 맺게 되고 행함을 통해서 그 믿음이 드러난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진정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통해서 이런 복된 변화 열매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 이게 공과의 이제 내용이고요. 이제 이 부분을 가지고 우리 적용해보는 시간 두 가지 질문 드려봅니다. 믿음 생활에 있어 혹시 누군가에게 판단과 지적, 비난을 당한 적이 있나요? 왜? 무슨 일 때문이었죠? 그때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한번 서로 이야기 나눠봅시다. 상당히 기분 나빴을 거예요. 지적질 당하고 판단 당하고 했을 때. 혹시 여러분들은 그런 판단을 남들에게 하지는 않았습니까? 한번 우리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질문은 하나님이 당신의 하나님, 아니 당신이 하나님께 보응, 보상, 상급을 받는다면 당신의 어떤 부분 때문이라고 생각하나요? 한번 서로 이야기를 나눠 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제 뭐 교회 소식은요, 수련회가 이제 막바지 계속 어, 진행이 되고 있고요. 끝까지 좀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팔월 한 달은 주일 오후 예배가 없고요. 아, 자유롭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점심 식사도 없습니다. 그리고 팔월 한 달간 속회 모임은 방학입니다. 구월 첫째 주에 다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을 통해서 또 교육에 함께해 주신 우리 속장 여러분 감사를 드립니다. 샬롬.